애착도 형성을 해요. 이렇게 애착과 상호작용을 형성을 하면서 우리 아이는 뇌 발달을 하거든요. 이때 우리 아이가 뇌 발달을 도와줄 수, 이때 뇌 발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은 우리 아이 감각 능력을 키워주고요. 인지 발달을 키워주고 정서 발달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책들을 보여주시면 우리 아이 애착, 상호작용, 뇌 발달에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애착, 상호작용, 뇌 발달이 형성이 된 아이는 이제 언어 자극을 형성을 해요. 듣는 소리가 많고 그 듣는 소리를 흉내내고 싶고 이렇게 언어 자극과 함께 무엇인들 보든, 볼 때마다 이게 뭐야 뭐야 하면서 호기심도 함께 자극을 해요. 이 시기에 호기심과 언어 자극을 잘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책들은 우리 아이 리듬감 많이 있는 책들 읽혀주시면 우리 아이 호기심과 언어 자극 많이 도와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형성이 되고 난 아이는 이제는 상상력이 풍부해져요. 무언가 궁금한 것도 많고 언어 발달이 형성이 됐다 보니까 상상력이 풍부해지면서 이때 상상력을 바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가치관 형성을 해줄 수 있으면 우리 어머니, 우리 아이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때 우리 아이가 가치관과 상상력을 키워주려면 짜임새가 뚜렷한 그림책을 보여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짜임새가 뚜렷한 아이 책들을 읽고 우리 아이가 상상력과 가치관이 많이 형성된 아이는 이제 기본 독서기로 인해서 학교 갈 준비가 완벽하게 형성이 돼요. 이때 학교 갈 준비가 완, 완성이 된 아이들은 다양한 배경 지식이 많고 어휘 능력이 많으면 우리 아이의 학습 능력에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때는 다양한 소재와 주제, 표현 방식이 많이 담겨있는 책들을 읽혀주시면 좋거든요. 그러면 어머니, 우리 아이가 유아 시기인 지금 독서 준비기인 시기에 이렇게 보면 우리 아이 호기심과 언어 자극 많이 키워줄 수 있는 리듬감 있는 책들을 많이 읽혀주시면 좋은데요. 어떻게 보여주시면 좋냐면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아이 재미나게 이야기를 공감할 수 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언어 영역의 책들을 읽혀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문제를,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수학적 사고와 호기심을 자극해 줄 수 있는 과학적 사고를 통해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수학과 과학 영역의 책들을 보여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문제를 꿰뚫어 볼 수도 있고 과학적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다라면 이제 이것을 세상하고 나눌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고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사회 영역책을 보여주셨을 때 우리 아이가 소통이나 표현을 잘할 수 있는 아이가 돼요. 이렇게 소통과 표현을 잘할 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어느 거를 모르고 있는지 우리 아이가 정확하게 음, 개념을 정리해 볼 수 있는 인지 영역과 함께 어, 이렇게 어머니께서 언어나 수학, 과학, 인지, 사회 영역의 책들을 잘 읽혀주셨다라면 우리 아이 기본적인 학습을 하는 데는 가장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호기심과 언어 자극을 많이 왕성하는 이 시기에 어떤 학습을 해주시면 좋으냐면 언어 발달을 도와줄 수 있는 학습, 그리고 수학적인 본질과 과학적인 호기심을 채워줄 수 있는 학습을 해주셨을 때 우리 아이가 리듬감 있는, 아니, 우리 아이가 언어 자극과 호기심 자극을 통해서 발달을 왕성하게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머니, 우리 아이 어느 정도의 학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 그리고 단계 테스트를 해요. 여기서 엄마들이 단계 테스트를 할 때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세요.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언어 자극은 얼만큼 하고 있는지, 호기심 자극은 얼만큼 하고 있는지 계속 앞에서 키워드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단계 테스트를 할 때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단계 테스트를 해드리고 그런 이후에 어머니, 우리 아이가 지금 곰돌이 사 단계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사 단계는 한글과 수학, 과학을 통해서 균형적인 발달을 형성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내일 몇 시에 저희 아이와 함께 이 곰돌이 사 단계의 학습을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해서 약속을 잡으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약속을 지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랑 직접 엄마한테 이렇게 곰돌이 샘플 교재를 아무리 보여준다든 이게 조금 학습지를 해봤던 엄마들은 감이 확 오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게 뭔가 싶어요. 그래서 아이의 반응을 보게 딱 오 분 정도만 샘플을 하시는 거예요. 두 쪽 정도. 그러면 엄마도 만족도, 아이도 혹하고. 그래서 학습지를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우리 아이의 학습에 대한 수준과 이 학습을 통해서 언어 자극과 호기심 자극을 채-, 채워줄 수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진단 테스트는 저희, 어, 사단의 canvassing이라는 걸 하잖아요. canvassing을 할 때는 이 진단 테스트가 항상 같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canvassing 자, 자리에 보면 요게 항상 열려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한테 소스를 받을 때 웹스를 유도해서 받을 수도 있고 정보지를 보-, 유도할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 학습 테스트 한번 해보고 가세요 라고 하면 아이가 여섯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아이들 다 좋아해요. 그래서 학습 테스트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스티커 붙여서 어머님 드리고 몇 시에 샘플로 수업해드립니다 라고 방문 약속을 잡고 들어가서 곰돌이 이야기도 할 뿐더러 웹스 진단까지 함께 진행을 하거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어, 일단은 웹스를 통해서 이렇게 소스를 웹스를 통하거나 정보지를 통한 어, 소스를 받아서 이제 사전 상담 방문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저희 사단은 요 교육환경조사서를 꼭 쓰세요. 다들. 그래서 여기 교육환경조사서의 두 번째 항문, 교사 방문 단과목 학습지를 하고 계십니까? 여기 질문이 나와요. 그럼 영아들은 안 해본 사람들은 안 해봤다고 체크를 하잖아요. 그럼 어머니 앞으로 하시게 되면 어떤 학습지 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아, 어떤 학습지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시잖아요. 그러면요, 우리 아이 지금 어느 정도의 학습 수준인지 알아봐 드릴게요 하고 그때 또 진단 테스트를 또 해드려요.
그래서 저희는 진단 테스트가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 삼공사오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코디언 파일이라고 파일에 이렇게 칸칸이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물건들을 넣거든요. 그러면 저녁 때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와서 꺼내시는 게 다시 보충하시는 게 교육환경조사서와 진단 테스트를 많이 보충을 해가세요. 그리고 도서, 도서 설계표 그렇게 많이 보충을 해가지고 언제든지 나가셨을 때 다 사용할 수 있는 거리들을 계속 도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곰돌이 일 단계에서는 우리 아이 어, 학습 가능성과 두뇌 발달을 키워주기 위해서 곰돌이라는 우리 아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어, 선생님은, 그러니까 새 선생님은 와, 오셨을 때 이렇게 물어봐요. 선생님은 우리 아이가 어떻게 엄마랑 놀이를 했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였으면 좋겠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재밌게 놀면서 무언가를 알아가는 아이, 우리 아이 발달 시기에 맞게 균형적인 발달을 하는 아이, 언어, 수리, 사회, 과학 골고루 통합을 할 수 있는 아이, 학습은 기본이고 책은 자연스럽게 잘 볼 수 있는 아이, 어떤 아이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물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답을 하나 하잖아요. 그럼 그 답에 의해서 학습지 이야기를 끌고 들어가거든요. 그 고객들한테도 이렇게 사용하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러면 이 네 가지를 엄마들은 어느 누구나 원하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가 이런 아이였으면 좋겠다라는 기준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아장이 영아 단계에 지금 이제 우리가 새로 나온 베이비 단계에서는 우리 아이가 전뇌 발달과 신체 발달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때는 어, 올바른 정서 발달의 시작인 애착을 형성을 하는데, 애착을 형성하기 위해서 엄마랑 아빠랑 신체 놀이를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곰돌이에 들어있습니다. 베이비 원 단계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말놀이를 잘 할 수 있도록 풍부한 어휘력을 키워줄 수 있도록 말놀이가 베이비 원 단계 일주일에 한 번 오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시, 우리 아이 수학적 사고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지혜놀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 수학적 사고력을 키워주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있습니다. 어, 생활 습관을 올바르게 형성해서 우리 아이 나중에는 가치관까지 형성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나옵니다. 표현놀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표현놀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 일주일에 한 번 전뇌 발달을 도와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오는 프로그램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키워드 이야기를 한 번씩 꼭꼭 짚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엄마가 아, 일주일에 한 번? 그 편안한 느낌.
여유 있는 느낌을 가지시고 아, 그 kinder 아, 레, 베이비 단계에서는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거지라고 계속 반복해서 엄마가 듣기 때문에 곰돌이의 클로징 확률이 훨씬 더 좋거든요. 그리고 음, kinder, kinder 단계에서도 이렇게 균형적인 발달을 도와준다라는 이야기 해주면서 여기서 한글, 수학, 과학을 통해서 누리과정의 영역을 지-, 채워주기도 하고 우리 아이 사고력과 배경 지식을 키워주는 책 읽기 프로그램도 일주일에 한 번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리고 초등도 우리 아이 어, 언어 능력을 키워서 사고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 학습 습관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드리면서 수학이 초등학교 수학을 잘할 수 있도록 수학 학습이 강화가 되었고요. 읽기와 쓰기를 통해서 우리 아이 초등학교에 갔을 때 불편하지 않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있습니다. 한자 학습을 통해서 우리 아이 어휘력과 사고력을 키워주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있습니다. 우리 아이 지식보다는 생각을 키워줄 수 있는 영역을 통해서 우리 아이 책 읽기와 학습 습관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한 번 진행되고 있는 곰돌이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면 어머니들의 만족도가 많이 높으시고요. 이렇게 곰돌이를 진행해서 유아 단계가 지나고 나면 초등학교를 가요. 그런데 어머니 요즘에 초등학교 교과가 통합교과로 바뀌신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 때는 국어, 산수, 사회, 과학, 도덕, 음악, 미술, 체육을 했다라면 지금은 우리 아이 국어, 수학, 통합교과라는 거를 진행을 해요. 이 통합교과에 어머님들이 조금 낯설어 하시는데 이 브이스터디라는 거는 초등학교 교과서랑 딱 맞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학습지고요. 얘는 북적북적 교과 책 읽기는 교육과정이 아무리 바뀌어도 어머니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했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교과서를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느냐가 우리 아이 성적하고 우리 아이 이해 능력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북적북적 교과 책 읽기는 교과서와 맞는 책 읽기 프로그램입니다. 교과서를 이해를 잘했다라면 우리 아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알아볼 수 있는 학습지로 연결해서 우리 아이 메타 인지 능력을 키워주도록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러면 어머님들이 대다수가 초등학교, 그러니까 곰돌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영아에서 유아 초등 전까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그런 다음에 초등학교는 어떻게 해요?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유아인 경우에도 이렇게 브이스터디를 얘기를 해드리고요. 초등인 경우는 유아 때 이렇게 진행이 돼서 초등까지 연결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러면 브이스터디나 V, 곰돌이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소스를 받아서 진행되는 부분도 많지만 소개도 많잖아요. 나 학습지 이렇게 바꿔봤는데 너도 해봐봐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영아에서 초등 단계까지 쭈루룩 편안하게 이렇게 초, 유아 단계는 영아에서 아이가 인지놀이를 해주고 학습, 한글과 수학을 통해서 아이가 무엇인가를 알아가고 그리고 책 읽기를 통해서 문장을 해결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서 초등학교 보내시면 돼요. 초등학교에서는 교과서랑 동일한 교과 책 읽기 책과 교과 학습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 대체적으로 이제 곰돌이를 한 엄마가 옆집 브이스터디를 소개해주기도 하고요. 브이스터디를 한 엄마가 곰돌이를 소개시켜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이번에 이제 교, 곰돌이가 이렇게 바뀐다고 진행이 됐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오른다고 그래서 어, 곰돌이 육, 칠 단계 하고 있는 친구들은요, 저희가 팔, 구, 십 단계까지 거의 어, 이렇게 입회를 다시 했어요. 그래서 팔, 구, 십 단계는 사실 읽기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팔, 구 단계 삼십오만 육천사백 원으로 선 구-, 구매를 하고 십 단계는 육 개월 할인 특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칠만 사천팔백 원으로 특가, 예, 십칠만 팔천사백 원으로 특가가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미리 결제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삼 단계, 곰돌이 일, 이, 삼 단계 한 아이들은 이제 만족도가 좀 있으면 그렇게 해서 삼십오만 육천사백 원에 선 구매를 한다라는 이야기로 많이 진행을 돼서 지금 곰돌이 학습지를 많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로 바뀐 곰돌이를 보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추가 금액만 내면 새로 바뀐 것도 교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십일월 캔버싱 많이 하잖아요.